김유정의 글 열장면 어, 행사장에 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어, 김유정 선생님의 그 책 속에 그 김유정 어, 어, 글 속에 빠져드는 그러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찾아오시면 충분히 그러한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아, 그래요?
교우세요?
아, 교우님도 대룡산 막국수 하는 사람입니다. 이렇게 하면 아는 분들은 드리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
이게 어서 오세요. <laughs> 들어가면 사장님이 어서 오세요.
아,
그 소리가 그냥.
막수 축제 그거를 이제 제가 끌고 가고 거기에 내가 혼을 다 불어넣다 했는데 관이 개입이 되면서 그게 죽어버려요.
네, 그거만. 네. 음. 그렇죠. 맞아요.
그래서 사실은 김유정 문학촌도 사실은 김유정 기념사업회가 있잖아요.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거기에 혼을 불어넣고 이렇게 뭘 해잖아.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산골 나그네 잔, 잔칫날 국수 어, 말아 드시는 거 그걸 퍼포먼스를 하려고 어, 전통 막국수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막국수를 막 눌러서 그 행사날 다 주고 그랬었어요.
어.
근데 이게 관에서 가져가면서 그게 없어지는 거야. 각자의 그 다 주인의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이 일을 해야 돼요.
네, 창의적으로 같이 창의적으로.
예? 그거를 지금 이렇게 내가 그래서 어우 가보자고.
네.